안녕하십니까. 대치IDA입시연구소 이유종 소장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가 마치 수능 이후에 성적표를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의 마음 같아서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2024학년도 정시 예측으로 그 부제는 변환 표준점수 추정으로 알아보는 계열별 탐구의 영향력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영상은 올해 국어 또는 수학 한 과목을 평소보다 못 본 학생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을 최대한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지에 대해 분석하고자 하는 동기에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설명에 앞서서 첫 번째로 주요 대학 탐구의 점수 반영 방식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크게 네 가지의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백분위 반영 방식은 수능 성적표상의 백분위 점수를 각 대학의 영역별 반영 비율대로 반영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표준점수 반영, 즉 생표준점수 반영 방식인데요. 이 역시 아까 언급드렸던 백분위 반영 방식과 마찬가지로 수능 성적표상의 표준 점수를 각 대학의 영역별 반영 비율대로 반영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변환표준점수 반영 방식입니다. 이는 주요 대학을 포함한 일부 대학들에서 반영하는 방식이죠. 아시다시피 수능 성적표가 나오면 각 대학들은 수능 채점 자료를 토대로 일반적이거나 가중치를 활용해서 자체적인 변환 표준 점수를 발표하게 됩니다. 이 점수의 의의는 같은 백분위에 같은 표준 점수를 부여하여 선택 과목의 유불리를 상쇄시키는 것이죠. 이러한 입시 영상을 일부러 찾아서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입시에 대해 수준이 높으실 거라 생각되기 때문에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환 표준 점수 획득비로 반영하는 대학이 있죠. 사실 이 방식은 많지 않은데 대표적으로 한양대와 이화여대가 이러한 방식을 취하고 있죠. 물론 한양대는 수능 채점 이후에 수능 환산 점수를 만드는 방법을 발표하기 때문에 올해도 이러한 획득비의 방법을 쓸지는 모르겠지만 작년 2023학년도 정시 전형을 기준으로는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였죠.
이 방법은 여기에 보시다시피 지원자의 탐구 2개 변환표준 점수의 합을 변환표준 점수 최고점 곱하기 2로 나눈 다음에 탐구 영역의 반영 비율을 곱하는 방식으로 점수를 반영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일단 이 방법은 매년 이 분모 자리가 바뀌겠죠. 변환표준 점수 최고점은 결국 탐구 8개 또는 9개의 백분위 100에 해당되는 표준 점수의 산술평균을 말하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원자의 변표 합을 최고점 합으로 나누게 되면 결국 지원자 간의 표준 점수의 차이를 약화시키게 되겠죠. 혹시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만약에 어떤 두 학생이 이 분자값이 각각 80점과 90점이라고 한다면 이를 그대로 반영하면 두 학생의 점수 차이는 10점이 되겠죠. 하지만 만약 분모가 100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값이 각각 100분의 80, 100분의 90이 되어서 두 학생의 점수 차이는 100분의 10점, 즉 0.1점이 돼서 두 학생의 점수 차이가 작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탐구를 매우 잘 본 학생의 경우에는 다소 불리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에서 언급한 방식 중 변환표준 점수 획득비 반영이 익숙치 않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2023학년도 한양대 정시 수능 환산점수 계산 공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한양대는 탐구만 이러한 표준점수 획득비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국어와 수학도 표준점수 획득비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올해도 만약 이러한 획득비를 사용한다면 여기 국어와 수학의 이 분모값은 100분위 100의 표준점수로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탐구의 분모는 작년 수능 과탐 일반 변환 표준점수가 100분위가 100이었을 때 71.5점이었습니다. 올해는 바뀔 수 있겠죠. 공식의 특징이 이 분모값이 커질수록 학생들 간의 표준 점수 차이를 줄이는 방식인 거죠. 이렇게 되면 한 과목을 평소보다 다소 망친 상황이었을 때 타 학생과의 점수 차이를 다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나머지 과목을 우월하게 잘 본 경우에는 망친 과목에서의 차이를 상쇄하여 합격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거겠죠. 이해가 되셨을까요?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내용은 탐구에서 변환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의 목록입니다. 먼저 서울권에는 건국대, 경희대, 고려대, 광운대, 동국대, 서강대, 서울시립대, 성균관대가 있고요. 참고로 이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변표를 반영하는 방법이 대부분 학교에서 사용하는 일반 변표를 적용하지 않고요. 자체적으로 가중치를 주게 되죠. 즉, 변표를 만드는 방법이 좀 다른 학교랑 틀리다는 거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세종대, 숙명여대, 숭실대, 연세대, 이화여대, 중앙대, 한국외대, 한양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 경기권에는 가톨릭대, 인하대, 아주대, 차의과학대 중 약학과, 그리고 한양대 에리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청 및 강원권에는 카이스트, 고려대 세종, 연세대 미래, 충남대가 있겠고요. 전라 및 경상권에는 전남대, 지스트, 전북대, 동의대 중 한의예과, 유니스트, 경북대, 디지스트, 울산대, 대구가톨릭대 중 의예과와 약학과가 변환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는 제가 자체적으로 탐구 변환표준 점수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잠시 화면을 바꿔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올해 2024 수능 가채점의 등급 컷을 바탕으로 만들어 본 사탐과 과탐의 변환 표준 점수표입니다. 일단 이 표는 메가스터디의 수능 가채점 등급 컷을 바탕으로 산출하였습니다. 자, 조금 확대해 볼까요? 자, 지금 여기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표시된 숫자들은요, 메가스터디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 등급 컷 점수이고요. 일반 표점을 만드는 방법이 만점자의 백분위가 100이 아닌 예를 들어 98인 경우에는 백분위 98, 99, 100은 동일한 표점을 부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생윤 같은 경우는 지금 가채점 결과로는 만점 50점에 백분위가 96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지금 96, 97, 98, 99, 100 모두 다 표준점수 66을 부여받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각 등급 컷 점수 차이의 백분위에 해당되는 표준 점수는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작성 원리에 따라 등차 수열의 형태로 나머지 예상 표점을 작성하였습니다. 이건 어떤 말씀이냐면요. 지금 메가스터디 홈페이지에 가시면 1등급 컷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요건 지금 표점이죠. 예상 표점. 그리고 2등급은 89기 때문에 지금 요것도 발표가 돼 있어요. 홈페이지에. 그러면 지금 발표가 안 돼 있는 게 백분위 95, 94, 93, 92, 91, 90 여기까지는 표준 점수가 발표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요렇게 이제 비어 있는 부분은 지금 여기 66과 그 다음에 여기 89에 해당하는 63 있죠. 63. 생윤을 기준으로 보세요. 자, 생윤을 기준으로 백분위 96에는 표준 점수 66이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생윤을 기준으로 백분위 89에는 여기 63이 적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요 나머지 칸에는 66과 63에 요 동일한 간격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숫자가. 우리가 그거 수학 시간에 등차 수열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등차 수열 형태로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지금 95일 때 65.57, 94일 때 65.14, 93일 때 64.71 요거 빼보시면 지금 요 차이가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등차 수열 형태로 채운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붉은색 부분은 이렇게 이제 등차 수열의 형태로 이제 제가 작성을 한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각 백분위에 해당되는 표준 점수를 이렇게 붉은색 형태로 채운 다음에, 자, 이제 동일한 백분위에 해당되는 표준 점수의 산술 평균을 구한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백분위 95에 해당되는 생윤부터 예상 표준 점수 읽어보시면 65.57, 63.86, 65.71 이렇게 나가고 있죠. 예, 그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3운의 95%에 해당되는 65.57까지 지금 요 9개의 값을 다 더해서요. 예, 9로 나누면 그게 이제 65.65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방법 이해하셨을 걸로 보고요. 자, 물론 이건 실제점 결과를 바탕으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성은 떨어진다는 점은 고려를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화면을 다시 바꿔볼게요. 자, 참고로 저렇게 변환 표준 점수표를 만들어 본 이유는 올해 특히 과학 2 과목의 표준 점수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변환 표준 점수에서 이것의 영향력이 어떤지 궁금해서 만들어 본 점이라는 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혹시 이 자료 필요한 분들이 계실까요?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 연구소에서 신청자분에 한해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내용인데요. 2023학년도 일반 변표와 제가 작성한 2024학년도 가채점 기반 예상 일반 변표의 비교입니다. 보시면 사탐의 변표 최대값은 작년보다 다소 하락이 예상되고 있고요. 과탐의 변표 최대값은 작년보다 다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작년에는 사실 사과탐의 변환표준 점수가 균형을 이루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과탐은 변표의 최대값이 올라가고 사탐은 변표의 최대값이 내려가서 작년과 같이 사과탐의 변표가 균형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백분위 89컷 근처까지는 과탐의 변표가 사탐보다 높기 때문에, 즉 2022학년도에 패턴으로 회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만약 이과생이 문과로 교차 지원할 때 강제적으로 사탐 변표를 적용하거나 사과탐 17개 과목을 반영한 공통 변표를 활용 또는 학교 자체적으로 가중치를 적용한 변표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2022학년도와 유사하게 이과생에게 유리한 문제점이 발생할 여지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로 올해 과탐2 표점이 극단적으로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게 문제가 될 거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죠. 앞에서 보셨듯이 과탐2의 만점자 극단적 표점 상승으로 인해서 변표 역시 과탐을 중심으로 상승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탐구 반영 비율에 따라 탐구에서 3점짜리 한 문항을 더 틀린 경우에 환산점으로 어느 정도 차이를 보일지에 대해 예상해 보았습니다. 먼저 이렇게 두 학생의 사례를 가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두 학생 모두 생원과 G2에 응시를 하였고요. G2는 모두 50점 만점을 받은 상태입니다. 단지 두 학생의 차이점은 생원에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50점 만점을 받은 상태고요. 이 학생 같은 경우는 한 문제를 틀려서 원점수 47점으로 1등급 컷에 걸린 상태입니다. 즉, 두 학생은 생명과학에서 3점짜리 한 문제 차이인 거죠. 이 두 학생이 각각 탐구 반영 비율이 35%, 30%, 25%에 해당되는 대학에 동시에 지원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형 총점은 1000점 만점으로 계산하였으며 탐구의 변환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먼저 탐구 반영 비율이 35%인 경우 두 과목에 모두 만점인 학생 사례 1과 한 과목이 47점인 학생인 사례 2의 탐구의 환산점은 각각 262.5점과 253.31점이 되어서 탐구에서의 점수 차이가 9.19점에 해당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은 원점수로 따진다면 3점짜리 세 문항에 해당이 되겠죠. 즉, 생명과학 1의 한 문항 차이가 환산점상으로는 3점짜리 세 문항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환산점의 차이가 만약 앞에서 보셨던 2023학년도에 일반 변표를 활용한다면 몇 점이 될지 같은 방식으로 계산해 보았는데요. 그 차이는 2.01점에 불과했습니다. 물론 이 9.19점이 아주 정확한 계산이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2023학년도에 비해서 점수의 차이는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탐구의 반영 비율이 30%일 때는 각각의 환산점이 225점과 217.13점으로 그 점수 차이는 7.87점이고 이것은 2점짜리 한 문항과 3점짜리 두 문항의 차이에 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2023학년도의 경우였다면 두 학생의 점수 차이는 1.73점에 불과했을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그리고 탐구 반영 비율이 25%인 경우에는 각각의 환산점은 187.5점과 180.94점에 해당이 되고 점수 차이는 6.56점이며 이는 3점짜리 두 문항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2023학년도의 경우였다면 두 학생의 점수 차이는 1.44점에 불과합니다. 이렇듯 올해 정시 전형에 있어 과탐의 영향력이 작년에 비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첫 번째로 자연계열 학생 중 국어나 수학 중 하나를 망친 경우에는 자신의 상황이 과학 2에 응시를 했고 1등급을 받은 경우라면 변환표준 점수보다는 그냥 표점, 즉 생표점을 쓰는 게 더 유리하니까 이렇게 생표점을 쓰면서 탐구 비율이 높은 학교를 찾아서 나머지 과목의 반영 비율을 토대로 본인의 유불리 전략을 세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과학 2에 응시하진 않았지만 과학탐구 모두 2등급 내에 드는 경우 변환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 위주로 유불리 전략을 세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인문계열 학생의 경우는 앞에서 보셨듯이 작년보다는 탐구의 변표 점수가 영향력이 약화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국어와 수학 점수를 중심으로 반영 비율의 유불리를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다소 어려운 내용이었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구독 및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IDA 변환 표준점수 예상표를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치IDA 입시연구소 이유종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